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삼성스팩 7호죠. 네, 최종 균등은 4주로 결정이 됐고요. 9% 확률 8,300명은 5주를 받는, 네, 행운일지 아니면은 그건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상장일은 10월 26일이고 비례한주는 860만원 정도 예상이 아니라, 네, 결정이 됐죠. 네, 청약 건수는 네, 9만 네, 1,738건이 들어왔고요. 일반 경쟁률은 429, 네, 예상보다 훨씬 많이 올라갔죠. 비례 경쟁률은 859. 한 1조 조금 상회하는 금액, 지난번에 1조 4천이 들어와가지고 6호가 그 정도 들어오지 않나 싶었는데 역시 냄새가 나면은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몰리죠. 3조 2천억 정도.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. 시중에 뭐 돈이 자금이 은행이나 저축은행, 채권 뭐 이런 데로 많이 간다 그러지만 아직 뭐 청약할 돈은 많이 남아있는 듯 하고요. 균등은 4.09주죠. 네, 9% 확률로 네, 5주고 나머지는 다 4주씩. 네, 9%니까 9만 1000명 중에 9%니까 한 8천 몇백 명이 네, 5주를 받을 거고, 비례는 한 주당 860만원. 저 같은 경우에 1만 주 청약해가지고 네, 청약 배정 금액은 한 16주 정도 배정이 되겠죠. 재수가 좋다 그러면 17주가 배정이 될 테고요. 네, 1만 주 비례가 청약이 네, 소수점이 0.64네요. 네, 주겠죠. 네, <laughs> 안 주면 정말 억울하겠죠. 여기서 많이 못 받으면 11주, 4주 돼가지고 15주고, 만약에 여기서 받고 여기서 또 받는다 그러면은 12, 5니까 17주까지. 네, 편차가 2주나 되네요. 편차가. 네, 공모주 수수료는 2,000원이 있고, 네, 상장일은 10월 26일이고, 참고로 최근에 삼성 스팩이나 뭐 스팩들 가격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좀 감안해야 될 듯 하죠. 아직 뭐 표본이 없어요. 네, 한화 스팩 같은 경우에도 1만원짜리가 상장하려면은 네, 목요일날 내일 모레죠. 네, 상장하기 때문에 뭐 삼성 스팩은 조금 특이하니까 네, 그런가 보다 하고 일단 청약을 한 거고, 네, 크게 기대는 안 하는데 청약 증거금이 많이 몰렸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크게 기대는 안 했는데 네, 2,000원짜리가 12,000원 갔죠. 하여튼. 네, 근데 그때랑 지금이랑 증시 분위기가 많이 틀려졌기 때문에 금리도 말도 안 되게 많이 올랐고요. 금리가 오르다 보면은 스팩에 들어간 돈들이 오랜 기간 묶여 있는 게 조금 기관이나 세력들이 좀 곤란해 하는 경우도 있고, 네, 이게 좀 네, 시가총액도 좀 크죠. 350억 정도나 되기 때문에 좋은 돈으로 밀어붙이기에는 조금 무리가 따를 테고, 일반인들이 일반 투자자도 으쌰으쌰 해야지 네, 올라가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